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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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퐁! <laughs> 안녕, 난 호기야. <laughs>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하늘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어떻게 즐거운 성탄절 보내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날 함께 기쁨과 즐거움으로 예배하면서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고 즐겁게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하늘아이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제 기쁨으로 신나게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새싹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소모하기도 아닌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뒤 소모하기도 아닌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뒤 소모하기도 아닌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울산 수정교회 하늘아이 친구들 주님 앞에 나와 부모님과 언니, 오빠, 누나, 동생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는 못하지만 항상 그랬듯이 어디에서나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동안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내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사랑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 이 예배 순서 순서마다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큰 축복 내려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올 한 해 지켜주셨듯이 내년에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처럼 그렇게 자라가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어 볼 거예요. 오늘 말씀에 잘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우리 말씀에 집중해서 그 말씀 가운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눈은 반짝반짝, 손이 꼬물꼬물. 누구일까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쑥, 쑥 자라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쑥쑥 자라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귀를 쫑긋, 끄덕끄덕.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어요. 지혜가 쑥쑥, 두 귀를 쫑긋. 아하, 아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재밌어요. 지혜가 쑥, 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손을 모아 아멘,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믿음이 쑥, 쑥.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믿음이 쑥, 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엄마를 도와서 쓱싹 쓱싹, 아빠를 도와서 뚝딱 뚝딱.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할게요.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셨어요. 아빠를 도와서 영차 영차, 엄마를 도와서 하나 둘 하나 둘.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할게요. 우리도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참 씩씩하게 잘 자랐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어요. 너는 참 사랑스러워. 너는 참 소중한 아이야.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부모님과 선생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오늘은 2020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올 한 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의 키도 쑥 자랐어요. 지혜도 쑥 자랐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친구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시고 참 잘했구나 칭찬하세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처럼 오늘은 2020년도 이제 마지막 주일이었어요. 오늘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아갈 때에 올 한 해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의 기쁨으로 우리가 보답하고 그렇게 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닮아서 그렇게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 허락하시고 또한 2020년도 마지막 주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만나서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아버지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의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평안함을 허락해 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붙잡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